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승강기기능사 실기 공개 문제 총 열 가지죠. 그 열 가지 접점번호 마스터 영상입니다. 접점번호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이런 용어들도 어렵고 회로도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 안다 하시는 분들은 접점번호 매기는 부분부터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승강기기능사 실기를 독학하려고 해요. 근데 이런 용어들 진짜 어렵잖아요. 이런 게 뭔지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여기 엘원, 엘투, 엘쓰리 이거는 요렇게 생긴 단자대예요. 그리고 이오씨알은 요렇게 생긴 십이 핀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있는 엠씨, 여기도 엠씨투, 엠씨원 이렇게 있죠. 이런 것도 다 요렇게 십이 핀을 의미합니다. 티투, 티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T는 타이머예요. 타이머는 이렇게 생긴 팔 핀을 사용합니다. 가끔 여기 플리커 릴레이가 나올 때도 있거든요. 플리커 릴레이도 이렇게 생긴 팔 핀을 사용합니다. 릴레이라고 X 아니면 R, 알와이 라고 표기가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조그만한 팔 핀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시험장에서는 이 팔 핀은 구분 없이 제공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감독관님의 안내에 따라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 핀은 똑같은 팔 핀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작업해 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램프예요. 와이엘, 알엘, 지엘 이렇게 있잖아요. 와이엘은 yellow lamp, 알엘은 red lamp, 지엘은 green lamp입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엘원, 엘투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가 입력, 여기가 출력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푸시 버튼, 이렇게 버튼으로 누를 수가 있는 거고 도면에서는 피비오, 피비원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밑에는 엔오, 위에는 엔씨가 적혀 있어요. 엔씨의 입력, 엔씨의 출력, 엔오의 입력, 엔오의 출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이 엠씨는 여기서 전자접촉기예요. 전자접촉기가 엔씨, 이오씨알, 그리고 타이머 T로 표기가 됐었죠. 그리고 플리커 릴레이, 릴레이는 R, 알와이, X 등으로 표기가 됩니다. 접점 번호를 작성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이 회로들을 보고 결선도를 봤을 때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거는 바로 A 접점이랑 B 접점입니다. A 접점은 여기 푸시 버튼에 보시면 엔오라고 적혀 있는 게 A 접점, 엔씨라고 적혀 있는 게 B 접점입니다. 보시면 길다란 막대기처럼 생겼잖아요. 막대기가 붙어 있는 게 있고 떨어져 있는 게 있는데 이 바의 위치가 오른쪽이나 위에 있으면 A 접점이에요. 이 바의 위치가 왼쪽이나 아래에 있으면 B 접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푸시 버튼을 접점 번호를 작성을 할 때 엔오, 엔씨를 구분해서 작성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숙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번호들이 써 있는데 이 번호들이 이 번호랑 똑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여기도 똑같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타이머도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써 있고 릴레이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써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 있는 핀 번호가 여기에 적혀있는 숫자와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회로도 안에 이 숫자를 찾아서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승강기기능사 실기 공개 문제 일 번 접점 번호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 여기 엠씨씨비 생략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은 과감히 건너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 밑에 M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도 건너가 주시면 돼요. 이오씨알부터 작성을 해볼게요. 이오씨알 내부 결선도에 보면 모양이 똑같이 생겼죠. 이 위에 일, 이, 삼, 칠, 팔, 구 우리도 똑같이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이쪽으로 일, 이, 삼, 칠, 팔, 구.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단자대에서 출발을 했을 때, 아까 이 단자대에서 출발을 했을 때 여기서 나오는 전선이 이오씨알의 일 번이랑 연결된다는 말이에요. 단자대 이 번에서 나온 전선이 단자대 이 번에서 나온 전선이 이오씨알의 이 번이랑 연결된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 엠씨 원, 엠씨 투 전자접촉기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 여기랑 똑같이 생겼죠. 여기도 똑같이 일, 이, 삼, 칠, 팔, 구, 여기도 일, 이, 삼, 칠, 팔, 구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주회로고 이 다음부터 할 부분이 보조회로입니다. 주회로는 빨간 색깔 연선을 사용하고 보조회로는 파란 색깔 단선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줍니다. 이오씨알, 이오씨알을 봐볼게요. 여기 십사랑 똑같죠? 아까 제가 A 접점은 오른쪽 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 B 접점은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얘네는 B 접점이에요. 그래서 십 번, 사 번, 십 번, 오 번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가 공통 접점이라는 거예요. 십 번, 사 번, 십 번, 오 번. 얘를 사, 십, 얘를 오, 십 이렇게 거꾸로 작성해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는 공통 접점이기 때문에 똑같은 핀 번호 십 번을 사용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푸시 버튼, 바가 왼쪽 아래에 있으니까 B접점, B접점은 엔씨, 엔씨의 맨 앞에 있는 부분이 입력, 뒤에 있는 부분이 출력입니다. 타이머의 경우에는 좀 특이해요. 이렇게 앞에 뿔이 있는 거랑 뿔이 없는 게 있거든요. 여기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 뿔이 없는 게 있고 뿔이 있는 게 있어요. 이걸 잘 확인해서 접점 번호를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뿔이 없는 거 일이랑 삼이 연결돼 있죠. 우리도 똑같이 일이랑 삼을 작성해주면 돼요. 삼, 일 쓰면 안 되나요? 괜찮습니다. 공통접점이 없으니까요. 대신 뿔이 있는 거를 볼 때는 공통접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살펴봐야 돼요. 지금 타이머 이의 경우에는 공통접점이 없기 때문에 왼쪽 아래 붙어있는 비접점 여기죠. 보시면 오랑 팔이 연결돼 있어요. 그럼 우리도 팔, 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오, 팔 쓰면 안 되나요? 써도 됩니다. 공통접점이 없으니까요. 그치만 타이머의 경우에는 공통접점이 있는 것들이 많아서 편의상 높은 숫자를 위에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푸시 버튼 일, 오른쪽 위에는 엔오, A 접점이죠. 엔오의 입력, 출력. 자, 타이머로 갈게요. 타이머는 지금 여기 공통접점이 있어요. 공통접점 팔 번이죠. 공통접점 팔 번에 왼쪽 아래 오 번, 왼쪽 아래 오 번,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육 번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엠씨를 가볼게요. 왼쪽, 똑같이 왼쪽이죠. 이럴 때는 오, 십일, 십일, 오 이렇게 작성해 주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엠씨 원은 이것도 똑같이 왼쪽, 그러면 똑같이 십일, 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 십일을 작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엠씨 원, 엠씨 투 똑같죠? 오른쪽이네요. 오른쪽 사십, 저는 십사 이렇게 적을 거예요. 이렇게 적어도 무방합니다. 어때요, 여러분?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 밑에 부분은 전원선이에요. 우리가 이제 전원선에 접점 번호를 매겨줄 겁니다. 이오씨알의 전원선, 전원이라고 써있네요. 육, 십이, 육, 십이. 엠씨의 전원선 육, 십이. 똑같죠? 육, 십이, 육, 십이. 그 다음 타이머의 전원선, 타이머의 전원선 이, 칠, 이, 칠. 램프는 여기에 보시면 입력 출력이잖아요. 엘원, 엘투. 여기도 그냥 편의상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전원의 경우 십이 핀짜리는 다 육이랑 십이가 전원선이고 팔 핀의 경우에는 이랑 칠, 여기도 이랑 칠, 여기도 이랑 칠, 이랑 칠이 전원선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좀 이해가 가시나요? 우리가 반드시 접점 번호를 다 외우지 않더라도 이 시험장에서 제공되는 내부 결선도를 보면서도 접점 번호를 매길 수 있어요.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야 되는 건 공통 접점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타이머에서 뿔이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요것만 잘 확인하셔서 접점 번호를 매겨주시면 되세요. 공개 문제 이 번부터는 따로 설명 없이 바로바로 접점 번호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문제 이 번입니다. 우리가 아까 봤던 공개 문제 일 번이랑 거의 유사하게 생겼죠. 회로도는 거기서 거기에요. 너무 겁먹지 마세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엠씨씨비 생략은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도 신경 쓰지 마시고, 이오씨알 일, 이, 삼, 칠, 팔, 구, 엠씨원도 일, 이, 삼, 칠, 팔, 구, 이도 일, 이, 삼, 칠, 팔, 구. 이오씨알은 공통접점이죠. 십 번부터 시작해서 십 번, 사 번, 오 번. 요 정도는 우리는 암기할 수 있어요. 그쵸? 그리고 푸시 버튼 영, 오른쪽 위, 왼쪽 아래, 왼쪽 아래는 엔씨 비접점, 얘가 입력, 여기가 출력. 그 다음에 엠씨원, 요거는 십 번, 사 번, 똑같이 십 번, 사 번, 사 번, 십 번, 사 번, 십 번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 피비원, 오른쪽 위, 엔오, A 접점, 입력, 출력. 어, 타이머가 나왔네요. 아까 첫 번째 공개 문제에서 뿔이 있나 없나 주의하라고 말씀드렸죠. 없는 거는 일 번, 삼 번, 있는 거는 팔 번, 오 번이나 팔 번, 육 번인데 어, 우리 지금 공통 접점이 있네요. 팔 번이 위로 가게 접점 번호를 매겨주셔야 해요. 팔 번. 이거는 오른쪽 위 육 번, 왼쪽 아래 비접점이니까 오 번. 그 다음 또 타이머가 나왔네요. 얘는 이 타이머랑 다른 타이머예요. 얘는 타이머 일, 얘는 타이머 이. 그래도 공통접점은 없지만 팔 번을 위로 가게 적어서 팔, 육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엠씨투는 왼쪽 아래 비접점 십일, 오, 여기도 십일, 오, 오십일, 오십일 써주셔도 상관없어요. 전원선 갈게요. 이오씨알은 육, 십이, 엠씨도 육, 십이, 타이머는 이칠, 이칠, 램프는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입력, 출력. 끝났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공개 문제 삼 번입니다. 요것도 이 번이랑 일 번이랑 아주 똑같아요. 해볼게요. 엠씨씨비 생략, 요것도 생략. 이오씨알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이오씨알 공통접점 십 번, 공통접점 여기는 사 번, 여기는 오 번.
엔씨 입력, 출력, 엔오 입력, 출력. 타이머가 나왔네요. 뿔이 없어요. 일 번, 삼 번. 타이머가 나왔는데 지금 공통 접점이 있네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얘는 티 원, 얘는 티 투, 얘는 티 원이에요. 똑같은 것끼리 공통 접점을 잡아주는 거예요. 얘 팔 번, 팔 번. 이 의미가 뭐냐면 티 원의 삼 번에서 티 원의 팔 번이랑 연결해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티 원의 삼 번이랑 티 투의 팔 번이랑도 연결해 준다는 말이죠. 이거는 회로도 결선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공통접점 팔 번으로 잡았고 왼쪽 아래 팔, 오, 오른쪽 위 팔, 육. 그 다음 엠씨 투, 엠씨 원 요거는 십일, 오, 십일, 오, 오, 십일, 오, 십일 해도 괜찮습니다. 엠씨 원 십사, 엠씨 투 십사, 사십, 사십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저는 타이머가 팔, 육, 팔, 오 이렇게 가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항상 큰 숫자를 위로 쓰는 편이에요. 하지만 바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전원선 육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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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칠, 이십칠, 와이엘의 입력, 출력, 알엘 입력, 출력, 입력, 출력. 끝났습니다. 여러분 진짜 어렵지 않죠? 솔직히 공개문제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거의 비슷해요, 여러분. 사 번 해볼게요. 엠씨씨비 생략, 밑에도 신경 쓰지 말고 이오씨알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이오씨알 공통접점 십 번, 여기는 사 번, 오 번. 엔씨 입력, 출력, 푸시버튼 엔오 입력, 출력. 엠씨 투, 엠씨 원 바가 오른쪽 위에 있죠? 십사, 십사. T 타이머 나왔는데 뿔이 없네요. 요거는 일, 삼 번. 뿔이 없는 게 또 나왔네요. 여기도 일, 삼 번. 얘네 둘은 다른 애예요. 티 원, 티 투 이렇게. 자, 그 다음 티 원에 공통 접점이 있나요? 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 육을 작성해 줄게요. 티 투도 공통 접점은 없어요. 그치만 팔, 오 작성해 줄게요. 엠씨 투 왼쪽 아래 비접점 십일, 오. 요것도 마찬가지로 십일, 오. 전원선 육, 십이, 엠씨 투 육, 아, 엠씨 원 육십이, 엠씨 투도 육십. 타이머 이십칠, 입력, 출력, 출력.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공개 문제 오 번입니다. 자, 여기 두 개 넘어가시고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공통접점 십 번, 여기는 사 번, 여기는 오 번. 엔씨 입력 출력, 엔오 입력 출력. 티 원 뿔이 없네요. 일, 삼. 뿔이 있네요. 근데 공통접점도 있네요. 그쵸? 요렇게 팔 번, 여기는 팔, 육, 여기 왼쪽 팔, 오. 어, 여기는 또 뿔이 없네요. 일, 삼. 여기는 공통접점이 따로 없지만 팔, 육 작성해 줄게요. 엠씨 투 왼쪽 아래 십일, 오, 오른쪽 위 십, 십사, 왼쪽 아래 십일, 오, 오른쪽 위 십사. 전원선 육, 십이, 육, 십이, 육, 십이, 칠, 이, 칠. 여기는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이렇게 오 번까지 끝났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거의 유사했는데 어, 이제 육 번이 되면서 새로운 애가 등장했어요. 이건 뭐지? 싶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배운 대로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엠씨 십이 생략, 이오씨알 일, 이, 삼, 칠, 팔, 구. 엠씨 원 어딨어요? 여기로 갔네. 일, 이, 삼, 칠, 팔, 구. 엠씨 투 일, 이, 삼, 칠, 팔, 구. 지금 얘는 단자대가 하나 위에 하나 아래에 두 개 있는 형태인 거예요. 그리고 엠씨 원이 이렇게 구성이 됐는데 칠이랑 팔 연결하고 팔이랑 구를 연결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결선 작업을 따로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오씨알 십 공통접점 십, 사, 오. 이거는 푸시버튼 엔씨 입력 출력, 이거는 엔오의 입력 출력. 뿔이 없고 한 일, 삼 번 엠씨 원 오른쪽 위 십사, 십사. 타이머네요. 공통접점 팔 번, 팔, 육, 팔, 오. 그리고 엠씨 투, 엠씨 원 십일, 오, 십일, 오. 뒤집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플리커 릴레이가 나왔어요. 플리커 릴레이도 우리 똑같이 여기 내부 결선도를 보시면 왼쪽 아래 팔 번이랑 오 번이죠. 여기도 팔 번, 오 번 적어주시면 됩니다. 공통 접점일 게 없으니까 오, 팔을 사용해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팔을 위로 적는 습관을 우리 들이도록 해요.
이오씨알 전원선 육, 십이, 엠씨 육, 십이, 육, 십. 플리커 릴레이도 아까처럼 똑같이 이, 칠이 전원선입니다. 이, 칠, 입력, 출력, 칠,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여러분, 여기까지 육 번이 완성되었어요. 공개 문제 칠 번입니다. 여러분, 이제 좀 자신감이 붙지 않나요? 막상 처음에 도면을 봤을 땐 너무 어려워 보였는데 이제 좀 가닥이 잡히시죠? 여러분 다 할 수 있습니다. 엠씨 십이 생략 건너뛰고, 여기도 이거는 크게 상관하지 말고 아 그냥 단자대가 두 개구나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고 접점 번호를 작성할게요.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이오씨알 공통접점 십 번, 사 번, 오 번. 어, 여기는 특이하게 푸시, 여기는 특이하게도 푸시 버튼이 여기 없네요. 여기로 들어가 있어. 그래도 당황하지 말고 오른쪽 위 엔오 입력 출력, 왼쪽 아래 엔씨 입력 출력. 자, 타이머네요. 뿔이 없고 일 번, 삼 번. 여기는 공통접점이 있어요. 똑같은 T 공통접점 팔 번, 오른쪽 팔 육, 팔 오. 하다가 좀 헷갈리시면 여기 보면서 컨닝하세요. 합법적인 컨닝입니다. 엠씨는 십일, 오 번, 여기도 십일, 오 번, 십 번, 사 번, 십 번, 사 번. 어, 플리커 릴레이가 나왔어요. 그런데 얘네 둘이 연결이 돼 있네요. 여기도 공통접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연결되는 것 뿐만 아니라 한 선으로 연결이 돼 있으면 여기도 공통접점으로 봐주셔야 합니다. 자, 팔 번이죠. 오른쪽 위 팔, 육, 왼쪽 아래 팔, 오. 이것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전원선 갈게요. 육, 십이, 육, 십이, 육, 십이. 와이엘 입력, 출력, 타이머는 이 번, 칠 번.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이 번, 칠 번. 어때요, 여러분? 괜찮죠? 자, 팔 번 가겠습니다. 엠씨 십이 생략, 안녕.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이것도 생각하지 말고 이오씨알 십 번 공통접점 십 번, 사 번, 오 번. 푸시 버튼 오른쪽 위 엔오, 푸시 버튼 왼쪽 아래 엔씨. 입력, 출력, 입력, 출력. T 뿔이 없네요. 일 번, 삼 번. 근데 밑으로 내려왔더니 T 공통접점이 있어요. 팔 번, 팔 육 번, 팔 오 번. 플리커 릴레이네요. 공통접점은 없지만 팔, 육 번. 엠씨 십일, 오, 십일, 오. 엠씨 원은 십사, 십사. 전원선 육, 십이, 육십이, 육십이, 입력, 출력, 이칠, 이칠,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여러분, 벌써 여덟 번째 공개 문제가 끝이 났습니다. 자, 공개 문제 구 번 바로 갈게요. 엠씨씨비 생략 넘어가고 얘도 아까처럼 단자대가 하나, 둘, 세 개인 회로도예요. 이오씨알 일, 이, 삼, 칠, 팔, 구, 엠씨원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이오씨알 공통접점 십 번, 십 번에 사 번, 오 번. 푸시 버튼 오른쪽 위 엔오, 왼쪽 아래 엔씨, 입력, 출력, 입력, 출력. 타이머 뿔 없어요. 일 번, 삼 번. 어, 공통접점이네요. 팔 번, 팔 육, 팔 오. 엠씨원 오른쪽 위 십, 십사. 플리커 릴레이 공통접점이 있나요? 없네요. 하지만 팔 번, 오 번. 엠씨투 십일 번, 오 번. 엠씨원 십일 번, 오 번. 핀 번호를 꼭 정확하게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이오씨알 육십이, 엠씨원 육십이, 엠씨투 육십이, 와이엘 입력 출력 이칠, 이칠, 입력 출력 입력 출력. 자, 이제 마지막 공개 문제 십 번입니다. 생략 넘어가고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일, 이, 삼, 칠, 팔, 구. 십 번, 사 번, 오 번. 공개문 공통접점 십 번. 푸시 버튼 엔오 입력 출력, 엔씨의 입력 출력. 타이머 일 번, 삼 번. 뿔이 없죠? 뿔이 있는 게 여기 공통접점이에요. 팔 번, 팔 육, 팔 오. 어, 플리커 릴레이도 공통접점이 있네요. 팔 번, 팔 육, 팔 오. 자, 엠씨투 십사, 엠씨원 십사, 전원선 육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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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출 칠, 이, 칠, 출, 출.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제 접점 번호 다 작성하실 수 있겠죠? 우리는 이제 접점 번호 마스터를 했어요. 우리가 이 접점 번호를 매길 때 가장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이유가 접점 번호를 잘못 매기면 결선을 이거 보고 하는데 결선이 잘못되잖아요? 그러면 동작이 안 된단 말이죠. 그럼 바로 실격이에요. 모든 작업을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요 회로도의 접점 번호라서 꼭 반드시 실수하지 않고 접점 번호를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실기도 독학할 수 있어요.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아셨죠? 화이팅! 자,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 제 깨알 책 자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버전이 새로 나왔고요. 보시면 여기 안에 제가 회로도 연결하는 거를 하나씩 컷컷 촬영을 해서 넣어놨어요. 보조회로 결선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어떻게 잘 연결이 됐는지 테스트하는 방법까지 넣어두었습니다. 아니면 주의해야 할 사항이나 아니면 릴레이처럼 조금 복잡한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설명도 넣어놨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